와, 엄청 많네. 기능 연구, 스프라이트, 주제 연구, 장르 연구. 어, user interface, cutscene, 쓰리디, 보너스 트랙, 성우. 엔진이 없네. 엔진이 없어. B 플러스는 뭔가요? 아, 게임 사이즈. 아, 게임 사이즈를 만들 수 있네요. 은행에서 대출. 뭔가 했네, 이거. 적자야? 어, 알아. 적자인가. 자, 일들 하십시오, 일들. 직장은 이쪽으로 옮기세요. 직장들을. 자, 직장들을 이쪽으로 올-, 옮기세요. 네. 옳지. 그 팔 기지개 펴지 마. 음. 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좋아서 게임 사이즈를 좀 크게 하면 볼륨감이 있으니까 더 좋아질 수가 있다고. 최, 최수. 오케이. 여러분들이 하는 게임들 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 이렇게 많은 프로그래머들의 이 손과 뇌가 갈아 넣어져서 만들어지는 게임이라고. 어, 자신의 엔진. 오, 나이스. 자신의 엔진을 개발할 수 있대. 어디서, 어디서 하는 거냐? 자신의 엔진. 자신의 엔진. 기능 연구한 다음에 저기 게임 만드는 곳에서 엔진 연구하세요. 아, 아, 여기서. 아, 오케이. 새로운 엔진. 새로운 엔진 이름. 외계인 프로덕션이니까 외계인에 관련된 걸로 해야죠. 어, 어, 뭘로 할까? 어, 로스웰. 하, 좋다. 로스웰. 아케이드에 최적화되어 있는.
오케이. 어, 근데 이 기능을 좀 더 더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지금 만들었다가는 적자 각이야 이거. 음, 기능, 기능을 더 연구하겠습니다. 엔진에 쓸 기능들을 엔진에 집어넣, 갈아 넣을 기능들을 더 연구하고 우리 엔진 팔아먹고 살자. 오케이. 기능 연구 끝났지? 이제 만들어. 로즈웰. 오케이. 이익 분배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애들 많이 사겠지? 야, 여기 가서 일해. 야, 임마! 저쪽 가다가 저쪽 가서 일하라고. 얘네는 하나하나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돼. 멍청해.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이씨. 아, 파산할 것 같다고요? 돈을 더 빌리면, 아, 안 되네. 아, 안 돼, 아, 씨. 안 돼, 아, 파산하지 마. 아, 안 돼, 아. 안 된다. 아, 돈 미친 왜 이래. 아, 아, 마, 마이너스 행아. 아, 적자. 엔진 판매는 어디서 해? 이제 게임 개발해? 영혼의 게임? 가자. 영혼의 게임. 가자. 샹꺼 안 된다 이건. 음. 은행님 돈 좀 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금이 충분하지 않아? 개발 비용이 오십오만 원이야? 사이코네 이거.
게임 이름도 안 정했네. 게임 이름도 안 정하고 잘 돌아간다. 잘 돌아간다. 잘 돌아가. 와, 근데 개 좋아해. 미쳤어. 뭐야? 와, 뭐야? 야, 이 뭐야? 이거 속편 개발하는데? <laughs> 야, 야, 이름도 안 정했는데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붐이, 이름도 안 정했는데, 야, 이거 왜 이래? 어허, 이 사이코야. 야, 이 미친듯이 팔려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돈 있을 때 가구 사자야. 직원도 더 뽑고. 잘 나갈 때, 잘 나갈 때 돈 막 써. 어차피 지금 아니면은 나중에 이렇게 돈 쓸 거 없어. 히터, 비싼 램프, 최고급 싱크대? 알았어, 지금, 지금 놔줄게. 히터, 히터, 비싼, 어, 히터, 히터부터. 자, 히터. 그리고 비싼 뭐였지? 비싼 고려대? 뭐였냐? 아, 뭐였지? 까먹었다. 아, 판매가 잘 안 보이니까 이 밑으로 내려달라고요? 진작 말씀하시지. 뭐, 뭐 필요하다 그랬지? 비싼 램프? 그리고 또 뭐 필요하다 그랬지? 이거 뭐야? 최고급 싱크대? 저딴 게 왜 필요한 거야? 일하는데 최고급 싱크대가 왜 필요해? 꺼져, 오지마. 자, 기능 연구에서. 어, 야, 판매 미쳤어. 새로운 게임 투, 야. 이 게임이 당신의 엔진으로 개발되었으므로 개발사가 당신에게 로열티를 지불합니다. 와, 야, 와, 돈 미친듯이 벌었는데? 오케이. 새로운 게임 투로 나간다, 나. 어. 전시, 당신의 부스 방문자. 와, 구백십육 명의 팬이 늘었대요. 좋아요. 직원을 좀 더, 더 구하고. 이해를 못하겠네. 자, 속편, 속편 만들 준비해야 되겠다. 얘네, 얘네 전부, 얘네 전부 엔진, 우선 긴, 엔진 기능 개발하는데 좀 갖다 집어넣고. 오케이, 다음 거 사색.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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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인공지능. 아, 인기가 있으면은 판매가 계속되네. 아유, 손해야? 이건 뭐 말, 게임이 말도 안 되네. 투자한 거 무조건 로조엘 플러스. 기능 다 집어넣어, 이거. 오케이. 이익 분배 이십 퍼센트. 아니야. 어, 이십 퍼센트. 비용, 어, 비용 이만 원. 가서 일들 하세요. 엔진 업데이트 하세요. 엔진 업그레이드들 하십시오. 일할, 일할 수가 없어? 왜 일을 못해? 오케이. 자, 이제 게임 개발. 자, 게임 사이즈. 아, 게임 사이즈가 커서 그렇구나. 아, 게임 사이즈가 커서 그랬군요. 잠깐만, 일주일 있다가 어떤 게 유행일지. 외계인. 외계인? 트렌드가 스포츠하고 외계인이야? 잠깐만, 장르가, 어, 그러면은, 자, 자, 꺼져봐, 꺼져봐. 스포, 스포츠 장, 스포츠 장르 있잖아. 야, 일로와.
갑자기 회사가 존나 커졌네. 올해 외, 올해 스튜디오 외계인 프로덕션. 올해의 게임, 새로운 게임 샵투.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튜토리얼 한번 하면은 게임 지배해버리는. 에? 게임을 씹어먹어버리지 아주 그냥. 게임 게임 씹어버려. 아, 야, 마이너스행. 아, 아, 돈 좀 빌려주세요. 아, 저기요. 아, 저 파, 아, 야, 돈 왜 이래. 아, 저기요. 저 좀 살려주시고요. 어, 돈벌레들 돈 가지고 나, 나가는 거 봐라. 됐어, 이제 게임, 게임 개발. 돈, 돈 나가기 전에 후속작 개발. 새로운 게임 투의 후속작. 원래 이름이 있었는데 새로운 게임 샵 투로 더 유명해진 바로 그 게임. 존나 사고 싶죠, 갑자기. 자, 갑자기 후속작인데 스포츠가 됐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메인이 아케이드인데 스포츠로 바뀌었어, 갑자기. 어. 그리고 스포츠인데, 어, 스포츠인데 일상생활. 엔진은 로즈웰 투로 바꾸자. 시장 점유율 미쳤네. 컴퓨터가 짱이네, 사실상. 어, 카타리 또 올라, 치고 올라오네요. 카타리도 넣어줍시다. 복제 방지 기술 구입. 세이프 포스 이 점 영.
뭐지? 삼십오, 이십오, 이십, 이십. 요건 가운데고. 삼십오, 이십오, 이십, 이십. 자, 모든 나라 언어로 발매, 발매되고. 은행님, 돈 좀 더 꺼주세요. 아, 제발! 아니야! 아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이씨. 아이, 새로운 게임 쓰리, 이 개 같은 거. 중세시대 스포츠. 음. 됐어, 됐어. 아, 돈 넘어가 버리네. 아, 엔진 때문에 못해요? 엔진이 너무 짱이야? 엔진 옛날 거 써야겠다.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구형 엔진 써야죠 뭐. 어, 내 거 로젤 엔진 많이 쓰는데 애들? 벌써? 벌써? 왜 이래? 유통사가 왜 이래? 아, 이 망할 각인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하청 인생을 산다. 지금부터 돈을 벌어야 돼. <laughs> 하청 인생이야 이제부터. 돈 벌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청 미친듯이 해요. 광속이야. 일주일 안에 모든 게 끝나지. 음.
좋아 좋아. 십오 주도 안 걸리지. 야, 돈 금방 벌, 금방 버는데? 아니야, 게임 하지마. 아니, 하청이 꿀이잖아 사실상. 너무 좋은데? <laughs> 이 많은 인원들로 하청을 하고 있다니. 삼십만 원 손해봤네.